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31일 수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K9A2 시제품 영국 도착 하역, 논란 없는 세계 최강 자주포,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9 자주포 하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K9A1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성능 개량을 해서 K9A2라는 신형 자주포가 시험 과정을 거쳐가지고 그 시제품 한 대가 영국에 도착해서 하역을 끝냈다고 합니다. 영국은 K9A3에 참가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K9A2를 도입한다고 하는 이야기가 이미 나왔었습니다. 영국은 AS-90 자주포를 다 교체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사업의 이름이 MFP라고 불려지고 사업 비용은 1조 원으로서 116문을 도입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영국은 K9A2를 도입하는 것을 거의 기정사실화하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K9A2는 지금까지 나온 자주포로서는 상대할 자주포가 지구상에는 없습니다. 세계 최강이라고 했던 독일의 PHZ-2000 자주포보다 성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일단 병력 운영 수에서 2명 정도로 확 줄었습니다. 그리고 완전 자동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1분에 9발 이상을 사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개 대대면 18문이 배치가 되는데 18문이 9발 이상이니까 10발씩 쏜다고 해도 180발이나 사격이 가능한 겁니다. 물론 2시간 동안 지속 사격을 하려면 6발로 낮춰야 된다고 합니다. 2시간 동안 분당 6발씩 해서 18문이 사격을 해대면은 그냥 초토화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사거리를 54km 정도밖에 늘리질 않았는데 포신을 키우는 것보다는 포신에 적용하는 새 기술을 도입을 하고 그리고 사거리 연장탄을 계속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사거리 연장탄은 거의 100km 이상대가 나오기 때문에 신형 탄약이 개발이 끝나게 되면 어마어마한 성능이 나오는 거죠. 거기에는 정찰 탄약까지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사격을 하고 사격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다 갖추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52 구경장 포를 58 구경장으로 교체를 해가지고 사거리를 연장하는 그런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사거리가 100km에서 130km 사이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엄청난 거죠. K9A2를 개발하면서 독일 PHZ-2000 자주포에 포탄과 장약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그 이유와 그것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내용을 검증을 하면서 알았다고 합니다. K9A2도 처음에는 독일 PHZ 2000처럼 포탄을 차체에 두고 장약을 포탑에 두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시험을 했는데 도대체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독일이 장약을 약한 거를 놓고 시험을 해가지고 그 결과를 발표를 했다는 걸 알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K9A2는 포탄을 포탑에다 넣어서 같이 자동으로 장전하는 방식으로 전환을 했는데, 그래서 포탑이 좀 더 커졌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전투에 사용하는 그런 장약을 사용해가지고 자동 장전이 가능하게 됐고, 그래서 분당 9발 이상 사격이 가능해졌다는 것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이 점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아쉬운 점은 이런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둔감 장약이 2028년도부터 대량 양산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국의 116문의 포를 수출하면서 가격이 1조 원대라고 하는 거 보면은 가격이 개량이 됐어도 그렇게 크게 비싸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에 있어서는 더 좋아졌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 한화 측은 이런 점을 앞세워서 기존에 판매했던 구형 K9A1 자주포도 다 신형으로 교체를 하는 그런 마케팅도 할 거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신형으로 교체하는 계획이 잡혀있진 않지만 교체를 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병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신형 자주포는 병력 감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점은 유럽이나 선진국에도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번에 영국의 한국의 한화 자주포가 팔리기 시작했다 하면은 그 여세로 더 많이 더 다양한 나라로 판매가 될 걸로 예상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K9A2 자주포도 성공한 한국 무기로 길이 남길 바라면서 애국 시민들과 밀매분들께 구독을 꼭 부탁드리기를 요청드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